우물쭈물 씨와 용기 씨의 새로운 시작. 박우물쭈물 씨는 창밖을 내다보며 한숨을 쉬었어요. 내년엔 뭘 할까? 뭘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. 그의 마음속에는 늘 망설임이 가득했어요. 같은 시각, 진용기 씨는 양천 50 플러스 센터에서 활짝 웃고 있었어요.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건 정말 즐거워요. 그는 매일매일 새로운 배움에 설렘을 느꼈죠. 진용기 씨는 스마트폰 활용법을 배우고 건강 체조 수업에도 참여했어요. 때로는 멋진 글씨를 쓰는 캘리그라피 수업에서 붓을 잡기도 했죠. 그는 매 순간이 활기찼습니다. 박우물쭈물 씨는 여전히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거나 신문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어요. 나도 저런 걸 해볼까? 생각은 하지만 막상 문 밖을 나서기가 어려웠죠. 어느 날 진용기 씨가 박우물쭈물 씨의 집을 찾아왔어요. 우물쭈물 씨, 요즘 센터에서 배운 걸로 재미있는 걸 만들었는데 구경할래요? 그의 목소리에는 활기가 넘쳤습니다. 진용기 씨는 직접 만든 캘리그라피 작품을 보여주었어요. 이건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설렘이라고 쓴 거예요. 어때요? 박우물쭈물 씨는 그 작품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어요. 용기 씨는 정말 대단하네요. 저는 뭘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고 뭘 해도 잘 못할 것 같아서 망설여져요. 박우물쭈물 씨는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. 진용기 씨는 박우물쭈물 씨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어요. 우물쭈물 씨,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. 잘하고 못하고는 그 다음 문제죠. 저도 처음엔 다 서툴렀어요. 그날 밤 박우물쭈물 씨는 진용기 씨가 준 캘리그라피 작품을 다시 보았어요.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설렘. 문득 그의 마음속에 작은 용기가 피어났습니다. 다음 날 아침 박우물쭈물 씨는 양천50 플러스 센터 안내 책자를 들고 문을 나섰어요. 아직 어떤 수업을 들을지는 정하지 못했지만 그의 발걸음은 더 이상 우물쭈물하지 않았습니다.